파스타 도전기 17일 차. 오늘 도전할 파스타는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까르보나라를 할 건데 정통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면은 좀 두껍게 페투치네로, 그 다음엔 관찰레. 참 세상이 좋아진 게 관찰레를 택배로 집에서 받아먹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네요. 몇 년 전에 진짜 관찰레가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서 먹고 싶었는데 안 팔아서 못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통후추 볶기. 그동안 그릇으로 깨고 그랬는데 오늘 드디어 절구를 사왔습니다. 이제 계란 노른자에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 갈아주고 갈아놓은 후추 넣고 잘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엔 약불로 관찰레에서 지방을 뽑아주는데 아, 왜 관찰레를 쓰는지 알겠더라고요. 풍미 좋은 기름이 엄청 나옵니다. 이 뜨거운 기름을 한 스푼 소스에 넣고 잘 섞어주고 전분물 3스푼에 소스를 잘 풀어줍니다. 전분물 쓰는 게 좀 별로로 보이실 수 있지만 생면을 쓰면 너무 빨리 익어서 면수에서 전분을 충분히 뽑아내기 어려워서 전분을 안 쓰면 쉽지가 않네요. 여기에 다 익은 면 잘 섞어주면 접시에 담아서 플레이팅 해주면 끝. 약간 뻑뻑해 보이긴 하지만 한 입 먹어보면 맛이 괜찮습니다. 이로써 뇨끼, 봉골레, 알리올리오, 토마토 리코타, 카초에 페페, 정통 까르보나라까지 파스타 6개 했는데 목표까지 94개 남았네요.